전국 최초 여성교육감 최정숙.
어머니, 아버지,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정숙아, 넘어진다. 천천히 가거라. 학교 가는 게 저리도 좋을까? <laughs> 신이 나서 달려가는 정숙이의 뒷모습이 나비처럼 팔랑거렸어요. 1902년 제주 삼도리에서 태어난 최정숙은 8살이 되던 해 신성여학교에 입학하여 열심히 공부했어요.
아버지, 나도 수선이 평국이랑 육지로 공부하러 갈래요. 네, 아버지.
이제 공부는 그만해도 된다. 여자가 공부는 더해 무엇하려고? 육지로 공부하러 가려던 정숙이는 아버지의 반대에 부딪혔지요.
아버지, 더 많이 공부해서 훌륭한 선생님이 되고 싶단 말이에요. 보내주세요, 아버지.
결국 아버지를 조르고 졸라 서울에 있는 학교로 공부를 하러 가게 되었지요. 경성여자고등보통학교에 간 정숙이는 고수선, 강평국 등 학교 친구들과 함께 일본에 빼앗긴 나라를 되찾으려고 독립운동을 했지요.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그러다 일본군에게 잡혀 감옥에 끌려가 갖은 고생을 하기도 했대요. 다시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글을 모르는 어른들을 깨우쳐 교육시켜야 해. 정숙이는 사람들이 글자를 몰라서 힘든 일을 겪지 않도록 열심히 도왔지요. 좀 늦기는 했지만 정숙이는 사람들의 병을 고치는 사람이 되려고 다시 학교에 들어가 공부를 해서 41살에 의사 선생님이 됐답니다.
언제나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했던 최정숙 선생님은 제주도 최초의 여성 교육감, 가난한 사람들을 돈을 받지 않고 치료해주던 의사, 나라를 되찾기 위해 싸운 독립운동가로 우리 제주 사람들의 마음에 남아있답니다.